아, 나 간만에 게임 좀 하려고 그러는데 마우스가 없어! 네, 안녕하세요. 명인입니다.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로지텍의 G 백이라는 게이밍 마우스예요. 이 제품은 제가 요청을 받아서 리뷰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리뷰가 끝나면 구독자분께 드릴 제품입니다. 일단은 간단하게 언박싱을 하면서 제품의 스펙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간단 사용 설명서 이렇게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마우스 본체 이렇게 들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전체적인 마우스 키 개수는 여섯 개의 키가 탑재되어 있고요. 가운데는 디피아이 조절 버튼, 그 다음에 휠 버튼, 오른쪽 왼쪽 마우스 클릭 버튼, 앞으로 가기, 뒤로 가기 버튼이 탑재되어 있어요. 뭐 앞으로 가기, 뒤로 가기 버튼 같은 경우에는 따로 본인이 원하는 단축키를 지정해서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한 제품이에요. 로지텍의 가장 큰 장점이라 그러면은 자사 센서를 사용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게이밍 마우스들 센서보다는 상당히 좋은 감도를 보여줘요. 천육백팔십만 가지 알지비 색상을 지원하기 때문에 이쪽 부분에 본인이 원하는 색상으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이 제품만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이만 원대 가격을 가지고 있는데요. 그래서 가성비가 제일 좋은 마우스로 알려져 있어요. 이 제품 전작으로는 로지텍의 지원이라는 제품이 있었어요. 그 제품도 상당히 좋게 잘 나온 제품 중에 하나였죠. 네, 오늘은 이렇게 해서 요청받은 제품인 게이밍 마우스 로지텍 G 백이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어요. 이 제품은 제 구독자 권혁준님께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아래쪽 고정 댓글에 보시면 설문지가 있을 거예요. 거기 설문에 응답하시고 십만 원 미만 제품을 신청을 하시면 제가 구독자 중에 한 분을 뽑아서 또 제품을 이번 달 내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사실상 이 컨텐츠는 여러분의 참여가 없으면 진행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. 안녕. 끝.